자, 아, 어. 결승전 자, 결승전 합니다 자, 결승전 하가서 자, 결전 하면서. 자, 결승전 하면서. 자, 결승전 면서면 자 2001년 설매 결승전 출발하였습니다자지우리팀대 현찬이 팀 과연 누가 우승을 할 것인가? 릴레이 어머니를 돌아가야 돼요. <laughs> 팀은 출발했습니다. <목소리> 현찬이 팀 모시 <멋있게> 블루예요. <목소리> <목소리> <아니, 저, 목소리> <오랫동안> <목소리> 자 시끄러워요. 빨리 가세요. 다음 타자 출발하세요. 자, 다음 주자 자, 아버지 출발했고요 자, 이제 노현준 선수 출발합니다 혼자서 이제 조금 더 스릴을 막, 막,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현준 선수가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우후 자, 반환점을 돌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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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 옳지 출발 출발 아버지가 조금 더 빠르게 왔습니다 마지막 주자

video p a 비디오 판도 비디오 판도 이게 어머니가 e o p 로 n d 아 v i 한테 가야 a n d 비디오 판도 진짜 지유리가 하율이를 잡아당겼는지